안녕하세요. 제가 요즘 좀 알바를 다니느라고 뜨개할 시간이 별로 없어서 이렇게 뜨개할 시간도 별로 없고 촬영할 시간도 별로 없고 그래서 이렇게 차에서 지금 조금 있으면 알바 시간 한 30분 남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지금 기다리는 동안 이렇게 동영상 촬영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뜨개거리를 꺼내봤습니다. 이게 저는 뜨개거리를 항상 이렇게 가지고 다니는데요. <laughs> 못 뜰 때도 있고 한 단 뜰 때도 있고 그래요. 이거는 제가 요번에 들어간 함뜨방 니드니츠님의 니드모어스웨터 뜨는 함뜨방에 들어갔거든요. 근데 이 니드니츠님의 도안이 정말 설명이 엄청 친절하세요. 동영상 보고 그대로 따라하면 돼가지고 저번에 떴던 옷도 정말 너무 동영상 친절하셔가지고 제가 너무 잘 따라 떴고 또 제가 새로운 기법을 알게 되고 막 하면서 그런 즐거움이 있거든요. 니드니츠님의 도안은. 네, 그런데 요번에도 그때 그 떴던 그 스웨터 어, 글루크 포켓? 이었나? <laughs> 지금 가물가물해요. 그것도 되게 재밌게 떴거든요. 근데 지금 요거 니드모어 이 스웨터도 너무 그거 떴던 거가 너무 재밌었어가지고 요번에도 너무 이게 뜨고 싶어가지고 얼렁 함뜨방에 들어갔어요. 그래가지고 요만큼 떴는데요. 여기에 진짜 여러 가지 기법들이 들어가요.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흔들코 잡는 거를 되게 어려워해요. 그리고 두 코, 특히나 흔들코인데 두 코 시작하는 거를 엄청 어려워하거든요. 근데 이거 보시면은 이렇게 일반 그 롱테일이 아니고요. 이렇게 두 코로 돼 있잖아요. 네, 이거는 정말 제가 이거 뜨고 나서 정말 감탄이 나올 정도로 저처럼 흔들코를 못하는데 이렇게 예쁘게 마무리를 하고 싶은 <laughs> 저처럼 그러신 분들한테 완전 이 도안 추천이에요. 저는 정말 흔들코는 해도 해도 정말 모양이 이쁘게 안 나오고 코가 되게 이상하게 나오고 <laughs> 하다가 중간에 어떻게 하는 건지 자꾸 손이 꼬이고 <laughs> 그리고 제가 그거 뿌띠니뜨님의 노프릴 스웨터가 제가 그거를 저희 엄마한테 떠드리고 나서 몇 번 수정을 했어요. 목이 자꾸만 늘어나는 거예요. 입을수록 목 처짐이 너무 심해가지고 저희 엄마가 다시 수정해달라 하셔가지고 제가 그거 중간에 여기 풀러가지고 수정을 하고 막 몇 번을 했거든요. 이렇게 하면 진짜 목 늘어짐이 없겠구나 싶은 거예요. 그리고 여기에 지금 여기 늘림 한번 했거든요. 근데 이 늘림이 진짜 예뻐요. 이게 니드니츠님께서 이거 만드신 코 늘림 방법이라고 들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 방법대로 하면은 정말 여기가 너무 예쁘게 나와요. 그래가지고 와, 이거 너무 디테일하고 예쁘다 해가지고 정말 한 번만 뜰 수 없어. <laughs> 이거는 진짜 색깔별로 뜨고 싶은 그런 도안입니다. 일단은 저한테 제가 이거 사놓았던 콘사 중에 지금 실파 먹기 지금 열심히 하는 콘사 중에 니트 컨테이너에 이거 약간 15수 정도 되는 거 4합으로 지금 3mm로 뜨고 있고요. 이거 뜨고 이제 또 다른 색깔로 또 뜨고 싶어가지고 이걸로도 약간 게이지를 내봤거든요. 근데 이 실은 제가 저번에 수미님의 블러썸 조끼 떴던 거 배색하기 좋은 실이었어가지고 이걸로 배색을 뜰 때는 되게 느낌이 좋았어요. 근데 이걸로 이거를 뜨니까 진짜 얘가 신축성이 너무 없어가지고 배색할 땐 좋은데 이거 눌림 해줄 때 진짜 너무 힘든 거예요. 그래가지고 진짜 신축성이 너무 없어요. 근데 이 실은 약간 뭐 비슷한 콘사이지만 약간의 늘릴 때 조금 살짝 살짝씩 늘어나줘가지고 좀 이거 코늘림 할 때 너무 좋고 또 얘가 되게 부드러워요. 그러니까 이게 스웨터 뜨기에 진짜 이건 조끼 뜨기에 좋은 실이고요. 조끼나 뭐 가디건 뜨기 좋은 실이고요. 얘는 부드럽고 근데 이거 성분 제가 기억이 안 나요. 작년에 색깔 이뻐서 사놨었는데 이게 제가 정확한 성분을 지금 기억을 못하고 있어요. 그런데 이게 되게 부드러워요. 부드럽고 되게 늘림할 때도 코 만들 때 많이 뻣뻣하지 않고 조금 잘 늘어나주고 해가지고 진짜 너무 좋은 실입니다. 그래서 이 도안이랑 이 실이랑 너무 찰떡이에요. 그 니드니츠님의 동영상을 보고 또 보고 따라하다 보면은 그냥 그대로 뜨면 이제 완성이 되는 그 정도로 친절하시거든요. 도안이 동영상에. 그래가지고 이거 늘림이 약간 어렵지만 그 동영상 보면서 지금 따라 뜨기 하고 있고요. 이거 진저 이거 데님 쇼팁, 데님 쇼팁으로 설명을 해주세요. 근데 그 니드니츠님 설명하시는 그 동영상에 보면은 이런 비슷한 실로 이 바늘로 뜨시는데 저도 진짜 너무 비슷해가지고 <laughs> 저도 이 바늘로 이 비슷한 색깔로 뜨고 있어가지고 진짜 보면서 와, 나랑 너무 <laughs> 똑같다 막 이러면서 뜨고 있거든요. 그리고 저는 이거 M 사이즈로 시작을 해서 저는 M 사이즈 하나 뜨고 너무 마음에 들면 저희 엄마 거나 저희 아들 되게 잘 입거든요. 제가 떠준 스웨터를. 그래가지고 저희 엄마 거나 아들 거를 다른 색 저한테 있는 실 중에 실파 먹기로 뜨려고 합니다. 그리고 제가 지금 뜨고 있는 게 또 있어요. 그 유월의 솔님의 로즈 레이스 가디건, 서린이님께서 함뜨방 열어주신 거기서도 뜨고 있는 게 있는데요. 그거 뜬 거가 지금 집에 있어가지고 지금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요. 제가 집에 가서 또 그거 어디까지 떴나 또 보여드릴게요. 그거 뒷판은 다 떴고 앞판에서 한쪽 거의 다 떠가고 있거든요. 오른쪽인 것 같아요. 오른쪽 조금 몇 단만 뜨면 끝나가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뒷판은 아무래도 되게 오래 걸렸고 되게 많이 틀렸고 그런데 뒷판에서 이제 연습이 되어서 그런지 앞판 뜰 때는 많이 안 틀렸어요. 그래가지고 모양이 너무 예쁘게 나와가지고 너무 제가 와, 내가 떴지만 너무 잘 떴다 막 이러면서 뜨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거 앞판 이제 뒷판보다는 앞판이 이렇게 조금 이렇게 양쪽으로 나눠서 뜨니까 왼쪽 오른쪽 나눠서 뜨니까 조금 속도가 빨라요. 그래가지고 이제 오른쪽 다 떠가고 있고 이제 왼쪽 뜨면 되고 이제 소매 뜨면 되는데요. 무늬가 이제 조금 익숙해져 가지고 이제 조금 속도가 나더라고요. 처음에 뒷판 뜰 때는 진짜 와, 이거 무늬 계속 틀리고 이거 어떻게 완성을 할 수 있을까 좀 걱정을 했거든요. 근데 제가 게이지를 안 내고 하는 스타일이라서 <laughs> 이제 뒷판이 거의 게이지 냈다 이런 수준으로 진짜 많이 틀려가면서 했고요. 앞판은 거의 틀리지 않아서 진짜 뜨면서도 너무 재밌는 거예요. 코수가 딱딱 맞으니까. 그래가지고 그리고 무늬가 이제 아래 단 무늬를 보면 윗단은 요 정도 나오고 이런 식으로 되겠지, 이제 요런 예측도 되고 해가지고 그 바늘 비우기 무늬, 비침 무늬 이런 거 많이 떠볼수록 이것도 실력이 늘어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뜰수록 이제 좀 많이 익숙해지고 그 무늬에 대해서 <laughs> 아주 다 외울 수는 없지만 조금 익숙해져 가지고 그나마 되게 조금 처음에는 조금 많이 헤맸지만 지금은 조금 익숙해져 가지고 조금 재밌습니다. 그러니까 저처럼 뭐 바늘 비우기 무늬 어려우신 분들은 뒷판 먼저 뜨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<laughs> 흐린눈 잘하시는 분들이라면 뒷판 먼저 뜨시고 이제 앞판 뜨면 이제 옷을 입었을 때 앞판은 잘 보이지만 뒷판은 잘 안 보이잖아요. 그러니까는 <laughs> 뒷판 먼저 뜨시고 앞판을 뜨시면은 그나마 그거 틀린 거를 가릴 수 있다는 거. <laughs> 그리고 저는 많이 틀려도 흐린 눈하고 넘어가면 별로 뜨태기가 안 오더라고요. 근데 그걸 다시 떠야지 생각을 하면은 너무 끔찍해가지고 그냥 저냥 흐린 눈으로 하면서 이제 완성이 목표인 걸로 <laughs> 뜨고 있습니다. 근데 요번에 이거는 진짜 한 땀 한 땀 되게 정성 들여서 뜨고 있어요. 되게 시간도 되게 많이 투자해가지고 뜨고 있거든요. 한 코 한 코 예쁘게. 왜냐면 많이 입을 것 같아가지고. 그리고 제가 이제 좀 완성도 높은 거를 이제 뜨고 싶은 거예요. 로즈레이스는 너무 많이 틀려가지고 <laughs> 그거는 완전 포기 상태로 뜨고 있고요. 포기 상태로 뜨니까 오히려 지금 앞반 무늬가 너무 예쁘게 나오고 있어요. <laughs> 그리고 얘는 되게 제가 정성 들여서 떠서 이제 가을에 진짜 데일리 룩으로 입고 싶어가지고 지금 안 틀리려고 <laughs> 정신을 바짝 차려서 뜨고 있습니다. 근데 요즘 제가 알바 다니느라고 진짜 뜨개 시간이 많지 않아서 진짜 너무 천천히 자라고 있어요. <laughs> 하루에 한 단씩 자라고 있는데요. 이게 처음에 늘린 부분이 좀 헷갈려서 얘를 제가 조금 게이지를 내봤어요. 얘는 게이지를 내는 게 좋겠다고 다들 이렇게 하셔가지고 함뜨방에서 조금 늘림을 해봤거든요. 근데 해봤어도 이게 맞은 건지 모르겠고 이게 되게 저는 많이 헷갈려요. <laughs> 그래서 그냥 처음에 이거 하면서 이해를 하고선 떠야지 했는데 저는 이해를 할 수가 없어서 제 머리로는 <laughs> 막 대칭도 생각해야 되고 막 이런 게 되게 저는 헷갈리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제 이게 겉에서 뜰 때, 안에서 뜰 때 이제 여기에서 많이 헷갈려가지고 그러면은 그냥 따라 뜨자 해가지고 그냥 이해는 하지 않고 그냥 따라 뜨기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이해를 하려니까 머리가 너무 아픈 거예요. 이해도 제가 이해력이 좀 늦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냥 따라 뜨자. <laughs> 그래서 따라 뜨고 있습니다. 근데 따라 뜨는 게 되게 재밌어요. 근데 제가 지금 집중을 해서 떠야 되는데 이렇게 차 안에서는 무매가 있어야 되는데 제가 무매를 안 갖고 오고 이걸 갖고 와가지고 이거를, 근데 제가 갖고 있는 지금 문어발이 비침 무늬 그 로즈레이스 그거는 진짜 더 복잡하고 <laughs> 그래서 차라리 이걸 갖고 온 거거든요. 근데 이게 늘린 부분에가 너무 복잡해가지고 동영상 없이는 전 뜰 수가 없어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딱 집중해서 퇴근하거나 아니면 아침 출근하기 전에 이렇게 집중해서 뜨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또 막 이것저것 뜨고 싶은 게 너무 많았었는데요. 지금 알바가 계속 잡혀가지고 지금 뜨개가 척독 뜨개 이제 문어발 이제 더 늘리고 싶은 것들이 스톱이 됐습니다. <laughs> 지금 있는 거 일단 끝내고 다른 거를 잡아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요즘 정신이 없어가지고 이것저것 뜰 정신이 없는 거예요. 여유가 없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또 퇴근하면 또 집안일하고 바쁘고 이래가지고 당분간은 이런 속도로 <laughs> 뜨개를 하게 될 것 같아요. 그럼 제가 집에 가서 또 그 로즈레이스 가디건 뜬 것도 얼마큼 떴는지 또 영상 찍어 보겠습니다. 네, 일을 끝내고 집에 왔고요. 이거 떠는 거 제가 영상을 별로 남기질 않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찍고 싶어가지고 카메라를 켰습니다. 이건 뒷판이고요. 이게 좀 모양이 많이 틀렸어요. 많이 틀렸는데 그래도 그냥 저냥 봐줄만 합니다. <laughs> 그리고 저 이거 바늘 이야기에서 이거 샀던 거 안 쓰고 있었는데요. 요번에 되게 잘 쓰고 있어요. 근데 안에 속주머니가 하나 정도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쓰면서. 그래가지고 이렇게 앞판에 한쪽 이렇게 요만큼 했는데 여기 이제 몇 단만 뜨면은 이제 끝나거든요. 근데 앞판이 훨씬 모양이 예쁘게 나왔습니다. 저는 이거 솜솜뜨개 구름실로 한 겹이랑 요거 저한테 있는 니트 컨테이너에 캐시울 한 겹, 그래서 총 두 겹으로 뜨고 있고요. 이쪽 이제 밑에 고무단은 여기 뜰 때 같이 떠주고 그러고 나서 이제 바늘 사이즈를 한 치수 올려야 되거든요. 그래서 여기 올리면서 여기는 이제 작은 바늘로 고무단을 미리 떠놨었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 끝나면 바로 여기 무늬단 들어갈 수가 있어요. 이거 하얀색이 되게 깔끔하고 이쁜 것 같아요. 근데 다른 색깔 뜨시는 분들도 되게 이쁜데요. 저는 요거 하얀색으로 뜨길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.